부끄럽고 슬픈 마음 내게 있어요. 벗어버리고 싶어요. 죄, 죄, 죄가 내 생각 더럽힐 때 깨끗하게 덮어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부끄럽고 슬픈 마음 내게 있어요. 벗어버리고 싶어요. 죄, 죄, 죄가 내 생각 더럽힐 때 깨끗하게 덮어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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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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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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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사랑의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께 향한 귀가 열려있게 하시고 우리의 눈이 주를 바라보게 하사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먹고 입는 주님의 귀한 영혼들, 혼돈으로 가득 찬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아이들 어머니의 기도 가운데 온 맘 다해 지켜주시고 지혜로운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있는 말씀을 실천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어 지혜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천사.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인 요셉과 약혼했어요. 어느 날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놀라지 마라. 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다. 마리아야, 네가 곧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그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마리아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아직 요셉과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마리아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믿고 순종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다니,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교회 영유아유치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죠? 지금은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 듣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말씀 드릴게요. 믿음 두 손을 모으고, 소망 두 눈을 감고, 사랑 두 귀는 쫑긋 세우고, 입은 조용히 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셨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주님의 날, 말씀을 듣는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마음과 생각 가운데 꼭꼭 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친구들이 기쁜 마음으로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 헌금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아름답게 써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제목은 여기 있어요. 천사가 찾아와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의 예쁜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여기 앞에 그림을 볼까요? 이곳은 나사렛 마을이에요. 여기 있는 여자의 이름은 마리아. 요셉이라는 남자와 결혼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기 옆에 있는 남자가 바로 요셉이에요. 마리아하고 결혼할 사람이죠. 둘은 서로의 결혼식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기는 마리아의 집. 어느 날 마리아 앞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헉, 마리아는 천사가 놀라서 깜짝 놀랐죠. 마리아, 당신에게 이야기해 줄 것이 있어요. 당신은 곧 아기를 갖게 될 거예요. 그 아기는 아들이에요. 그 아들이 태어나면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주세요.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어요. 결혼을 안 했는데 어떻게 아기를 갖고 어떻게 아기를 낳으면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줄 수가 있어요? 마리아는 너무너무 놀랐어요. 천사가 이야기해 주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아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죠. 마리아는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도 놀랐지만 이제 마음 가운데 평안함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천사가 이야기해 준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며 기다리기로 했어요. 자, 이곳은 요셉의 집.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어, 결혼도 안 했는데 마리아가 어떻게 아기를 가졌을까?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지? 요셉은 걱정스러웠어요. 그때 천사가 요셉 앞에 나타났어요. 그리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요셉, 걱정하지 마세요. 마리아가 가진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된 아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죠. 그 아들이 태어나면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주세요. 그분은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할 분이세요. 요셉은 처음에 너무나도 놀라고 무서웠지만 천사가 이야기해준 그 말을 믿고 순종하며 기다리기로 했어요.
곧 이어 요셉과 마리아는 천사가 이야기해 준 대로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믿고 기다리기로 했어요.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시간을 뜻해요. 오늘부터 시작해서 총 네 번의 주일을 대림절로 지켜요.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대림절을 지냈으면 좋겠어요. 다른 친구들, 많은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트리도 만들고 선물을 교환하면서 성탄절을 기다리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도 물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라면 이 사실을 한 가지를 기억하면서 성탄절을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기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순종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말씀 마무리 시간이에요. 기도할게요. 믿음 두 손을 모으고 소망 두 눈을 감고 사랑 두 귀는 쫑긋 세우고 입은 조용히 쉬. 마리아와 요셉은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 무서웠지만 이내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기다렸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감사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크라프트 시간인데요. 오늘은 총 세 가지를 만들 거예요. 먼저 천사 방문걸이 하나랑 그 다음에 천사 가랜드랑 그 다음에 대림절 말씀 달력, 이렇게 총 세 가지를 할 건데요. 먼저 천사 방문걸이. 공과 뒤에 보면 사십팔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는 스티커가 있어요. 이거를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 뜯는 선에 따라서 우선 이걸 뜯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뜯으면 짜잔, 전도사님은 미리 뜯어왔어요. 이렇게 방문걸이가 뜯겨요. 그러면 앞쪽에 보면은 성경 구절이 적혀 있어요. 뒤쪽에도 똑같은 그림이 있거든요. 이 곳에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스티커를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친구들 방문 열 때 쓰는 손잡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천사 방문고리 하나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 다음 천사 가랜드. 여기 있는 두 장의 그림을 먼저 뜯어주세요. 찢어지지 않게 살살살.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도 이렇게 뜯어주세요. 그 다음 그림을 하늘이 안쪽으로 가게끔 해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접었어요. 그 다음 펴요. 여기에 보면은 풀칠이라고 양쪽 끝에 있어요. 이곳에다 풀을 붙여서 여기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여기 안쪽에 보면 풀칠 풀칠이라고 써있죠? 전도사님은 테이프를 이용해서 할게요. 이렇게 해서 풀칠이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도 한 번씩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짜잔! 이렇게 해서 천사 가랜드가 완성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눈에 잘 띄는 곳에다 두고 계속 말씀을 읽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대림절 말씀 달력 만들기. 자, 여기에 보면은 그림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촛불 모양도 있어요. 여기 있는 걸 우선 다 뜯어주세요. 자, 이렇게 뜯고 촛불 모양도 뜯어주세요. 그래서 전도사님 먼저 하나 샘플로 만들어 볼게요. 우선 대림절 일이라고 써져 있는 거를 이렇게 뜯어요. 다음에 풀칠이라고 써져 있는 곳 위아래로 접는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다음에 그러면은 이렇게 초, 초의 촛대 모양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풀칠이라고 써져 있는 곳에 풀을 칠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넣어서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초가 완성이 되죠. 이렇게 해서 각각의 그림들 대림절 이, 삼, 사를 해서 완성을 하면은 이렇게 그림이 완성이 되어요. 전도사님은 미리 만들어 왔거든요. 대림절 이, 대림절 삼, 대림절 사까지 이렇게 우선은 만들어 놓아요. 그 다음 그림에 보면 어, 성탄절 기도문이라고 또 똑같은 모양이 있어요. 그것도 뜯어서 만들어 줄게요.
뜯어서 만들어주면 전사님 미리 만들어 왔어요. 자, 이렇게 촛불 모양이 완성이 되어요. 그러면 대림절 말씀 달력이라고 하는 곳에 뒷부분을 보면은 풀칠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대림절 일을 풀칠 일 해서 일, 이, 삼, 사, 오 차례대로 번호대로 붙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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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대림절 말씀 달력이 완성되었어요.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은 십일월 이십구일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그래서 총 네 번의 주일까지 그리고 성탄절까지 있거든요. 그러면 대림절 일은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우리 친구들이 앞뒤로 말씀을 읽고 기도문을 읽는 거예요. 그 다음 대림절 이는 십이월 육일부터 십이월 십이일까지예요. 그때는 대림절 이에 있는 어, 말씀과 기도문을 읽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마지막 십이월 이십오일은 성탄절, 성탄절에 해당하는 말씀과 뒤에 있는 기도문을 읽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읽고 기도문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며 기다리는 시간을 갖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말씀과 함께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고대하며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